아주 한가롭고 따사로운 4월의 하루날을 숲 입구에서 보내고 있습니다. 아직 나뭇잎은 덜 나왔습니다만은 바닥이나 나무 등걸이 상당히 푸르르죠. 송악입니다. 송악은 제가 누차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. 사철 푸른 상록성 덩굴식물이죠. 송악이 여기저기 막 엄청난 군락입니다. 그리고 바닥에는 줄기를 타고 오르는 송악은 나무 종류인데 비해서 밑에 이렇게 흐르듯이 누워있는 이 친구들은 아이비 덩쿨이 되겠습니다. 덩굴과 넝쿨 같은 말입니다. 덩굴이 맞냐 넝쿨이 맞냐 다 맞습니다. 어원에 덩굴이라고 사용을 해도 되고 넝쿨이라고 사용을 해도 됩니다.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곳에 이제 엄청난 이 보추나 군락지들이 이렇게 있거든요. 아직까지 제가 이렇다 할 난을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난보다 먼저 눈길이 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하하, 참, 두릅이 아직 눈이 트질 못하고 이렇게 이제 막 뭐라고 합니까? 그 촛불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막 자라나오는 모양새고요. 4월이다 보니까 며칠간 비가 왔었죠. 아주 화창한 가운데 초록의 물줄기들이 가득 올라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오, 아, 대단한 화형입니다. 이야, 빨간사람 하거나 검은스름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은 별 특징은 없습니다. 근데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잎이, 오, 이거 아롱이 같죠? 연한 서성으로 아롱아롱. 이 친구는 뭐 서방 같기도 하고. 하지만 꽃에는 별 느낌이 없습니다. 화형이 그냥 좋습니다. 이야, 이거 뭐 너무 좋고요. 아늑한 숲 속에 가운데 앉아 있으니까 이런 모를 새들만 지저겨 줍니다. 재미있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어휴, 꽃송이가 뭐 <laughs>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달려 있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야, 참 한마디로 장관입니다. 이렇게 보추나 무더기가 군락으로 꽃을 피워 있는 모습도 그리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은 아닌데요. 정말 탐스럽게 피었습니다. 이곳이 이제 바닷가와 좀 가까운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상록성 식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휴, 그런데 어휴, 장난 아닌데요?
상록성 식물이 많기도 하지만 이렇게 먹거리가 <laughs> 많이 있습니다. 야, 두릅이 여기저기 어유 막 피었습니다. 야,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이것만 가지면은 저녁에 껄리 한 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작죠? 아, 더덕의 줄기, 아, 뭐 더덕이랍니다. 예, 두릅의 줄기가 좀 작아서 그렇게 싹이 크진 않습니다만은 군침이 절로 넘어갑니다. 하지만 좀 어린 관계로 손은 대지 않겠습니다. 정말 침 넘어가는데요. 오늘 산행은 난초는 뒷전이고 또 밤에 살짝 데쳐서 껄리 한 잔의 회포를 풀 수 있는 그런 안주거리가 주 타겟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재미있습니다. 아, 점심을 함께 했던 아우가 한 말이 있습니다. 지금 고패삼 나올 때 아닙니까? 그러길래 고패삼 뭐 요즘 뭐 의미가 있나, 다 장뇌삼이 뭐 대세고 고패삼이라 그래봐야 어차피 야생삼의 일종인데 지금 뭐 큰 의미가 없다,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. 한 십수년 전 같으면은 요즘철에 한참 강원도 지역이나 혹은 소백산 지역 또 제천 지방 이런 쪽으로 심산행을 많이 다녔습니다만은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뭐 거의 졸업했죠. 그리고 요새는 뭐 잘 기른 산양삼이나 장뇌삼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찌되었든 그 삼에 대한 그 효용 가치 혹은 희소 가치가 예전보다는 많이 반감된 그런 느낌이죠. 하지만 뭐 인삼이나 산삼의 효능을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죠. 그러니까 요즘철에 이제 이렇게 곰배정자처럼 고개를 숙이고 나오는 삼, 이제 이름하여 정명은 아닙니다만 흔한 말로 고패삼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잎이 막 벌어질 때 정말 예쁘죠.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오가피 새순입니다. 여튼 산을 오르니까 벌써 4월이 되어서 또 한 2, 3일 비가 흠뻑 왔죠. 여러 가지 산의 친구들이 마구마구 활력이 넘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저까지 생동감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. 목소리가 더 힘있어지지 않습니까? 아, 좋습니다. 야트막한 야산의 습지대에 보라색 꽃잔치가 한창입니다. 너무 서름스럽게 피어있죠. 조금 늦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이 친구들이 이제 막 피어날 때는 정말 보라색으로 예쁜데요. 조금 늦어서 시드는 친구들이 간혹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친구의 이름은 이제 다들 아시죠? 지금은 뭐 애지간한 사이트에서 야생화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도 다 아시리라고 봅니다만은 주머니 같이 생겼습니다. 이제 개체가 많으니까 하나 따볼까요? 예, 주머니 같이 생겼죠. 얼핏 보면 현호색이라는 풀과 비슷합니다. 잎도 그렇죠. 그래서 현호색과의 식물이 되겠습니다. 이 친구는 자주 괴불 주머니라고 하는 식물입니다.
이 괴불주머니의 종류는 많죠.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노란색 꽃이 많이 피는 산괴불주머니, 더 꽃송이가 이보다 더 크고 화려하죠. 그리고 이제 보통의 괴불주머니, 또 산괴불주머니, 또 이 친구는 자주 괴불주머니, 그리고 이제 열매가 염주알처럼 쪼르륵 이렇게 완두콩처럼 달리는 염주 괴불주머니. 여튼 뭐 괴불주머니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친구는 자주색으로 꽃이 핀다고 해서 자주 괴불주머니라고 불리우고요. 이 시기에 굉장히 많은 개체수를 군락으로 이루면서 이렇게 피어나죠. 들판에 이렇게 가득 피어 있으니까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. 마치 어느 식물원에 그 조성을 해 놓은 듯한 그런 꽃밭이죠. 야생으로 조성된 자연 꽃밭입니다. 예쁩니다. 오늘의 야생화 자주 괴불 주머니였습니다. 먼 발치에서 봐도 이 난은 색이 좀 연한 것 같습니다. 아주 밝게 보이는 난 한 촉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난에 비해서 상당히 밝은 색감이죠. 야, 굉장히 잎이 광엽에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어리어리 아리아리 아리송송. 야, 아롱이일까요? 뭔가 좀 색감이 다른 그런 난이긴 합니다. 전형적인 아롱이, 좀 확대를 좀 해볼까요? 전형적인 아롱이처럼 아롱아롱합니다. 좀 그렇죠. 별 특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낚였습니다. 저한테. 구독자 여러분들 다 낚인 것 같습니다. 정오가 지나고 오후에 머리 위로 솟아오르는 햇살 아래 쉼없이 지저귀는 새들의 노래소리가 정말 정겹습니다. 뭐라고 딱 좀 말할 순 없지만 이 야트막한 고즈넉한 야산지대에 있으니까 저도 마치 자연의 일부가 되어서 동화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뭐 말이 탐란 산행이지 사실은 요즘 뭐 시기적으로 가장 이렇다 할 난이 안 보일 때죠. 그리고 뭐라고 할까요? 점점 더 이제 난잎을 보기가 어려워지는 시기가 되었습니다. 벌써 낮은 곳의 식물들은 이렇게 잎을 피워내고 그리고 우거져 가고 있죠. 따라서 제 마음의 양식도 좀 풍성해지고 우거져 가고 이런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. 그저 반드시 좋은 난화를 탐란하기 위해서 산을 오르는 것만이 아닌 이런 야생의 친구들과 함께 호흡하고 즐겁게 담소하는 이런 산행도 제 인생에 있어서 아주 소중한 삶의 한 페이지가 되는 것 같고요. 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기도 하죠. 이렇게 해서 또 오늘 하루가 가고 나면 제 삶에 다시는 올 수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고 귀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오는 길에 저쪽에 이제 갯가에서 그 개울물이 흐르는 저수지 아래 이제 개울물이 흐르는 그 또랑이라고 하죠. 작은 이제 개천에서 지금 한참 꽃대가 오르고 있는 야생 갓을 한 주먹을 뜯었습니다. 며칠 전에 야생 갓을 뜯어서 제가 처음으로 갓김치에 도전을 했더니 저 집사람께서 와가지고 너무 맛있다고 또 처제들 줘야 된다고 한 뭉치 털어갔거든요. <laughs> 다 털렸습니다. 그래서 아니다, 나도 1년치 먹을 것은 확보를 해 둬야 된다. 그래서 조금 더 뜯으려고 왔습니다만은 갓을 뜯으러 온 길에 야산에 올라서 작은 동산에 올라서 이제 탐란 산행을 해봤고요. 여러 가지 자연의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하여튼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고요. 빨리 집에 가서 갓을 또 절구해야죠. 그거 쉽지가 않더라고요. 여하튼 이렇게 저렇게 또 시간을 보내고 자연 속에서 얻어지는 한 줌의 갓이지만 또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먹는 재미가 남달랐습니다. 거기에 막걸리는 덤이죠. 하여튼 오늘 하루도 즐거웠고요. 다음 영상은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그렇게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트막한 야산에서 새들과 함께 놀았던 녹제였습니다.